지금 민선 팔 기 들어서 부서장 책임제에 대해서 시정 방침으로 정하고 이를 시행하고 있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 진짜 이게 어, 부서장 책임제를 뭐라고 생각하십니까, 국장님? 국장님, 부서장 책임제를 무엇이라고 생각하십니까?
일단 뭐 구- 저 모든 업무를 전에는 이제 시장님이 거의 결단을 내리셨는데 그 과장이나 이제 국장, 국장 체제로 해서 업무를 처리하는 방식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업무를 처리한다는 방식에 권한과 책임을 주고, 아, 권한을 주고 책임을 지게 하는 거잖아요.
네. 네, 네, 그렇습니다.
그러면은 어떤 기준으로 해서 뭐 책임을 진다는 거에 대한 근거 매뉴얼을 우리 자치행정과에서 별도로 민선 팔 기 들어서 마련한 것이 있나요?
일단 그거는 매뉴얼은 아, 매뉴얼은 없고 일단 사무 분장 상에 그 종결 처리 규정이 있습니다. 그 규정에 맞춰가지고
그럼 정결 처리 규정이 변화가 됐나요? 민선 칠 기 들어서 민선 팔 기에 변화가 된 부분들이 있나요?
예, 이제, 예, 좀 변화를 좀 시켰습니다. 그때. 예.
그러니까 결재에 관련된 그 업무 분장만 이게 변화가 생겼다는 거죠.
이제 뭐 결재를 국장이 하면 국장이 또 책임을 지는 방, 그 책임을 지는 거니까요. 그런 것 때문에 아마 먼저 그 종결 처리 규정을 규정을 좀 그 검 저기 변경을 좀 한 상황으로 알고 있습니다.
네. 정결 처리 규정이 변경이 됐다고 하면 권한에 대한 부분은 변경이 됐다고 일단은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러면 책임과 고-, 그 책임에 대해서는 별도로, 어, 다르게 규정을 손본 게 있나요?
네네.
그러면?
아니, 뭐 종결 처리 규정, 규정이 권한과 책임을 한꺼번에 다 주는 것이, 것이니까요. 그것도 뭐 저희 본인이 이제 만약 국장이 결재를 했으면 국장이 뭐 일이 생기면 그 책임하에 처리를 하는 그런 것이죠. 예.
그러면 민선 팔 기 들어서 부서장 책임제로 인해서 책임을 진 사례가 몇 건이나 있나요?
아직은 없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여태껏 그러면은 부서장이 책임을 진 사례가 없고 또 이게 유명무실하게 운영이 됐다고 봐도 상관이 없나요? 여태껏 지금 부서장 책임이 져야 될 부분에 대해서도 지금 책임진 사안이 없거든요.
근데 뭐 그런 부분은 뭐 감사나 이런 걸 통해서 그런 그 지적, 뭐 감사를 통해서 그분이 잘못된 부분에 대해서는 징계나 이런 부분이 가해지겠지만 아직까지 그런 부분을 그 감사나 조사 쪽에서 한 적이 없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유명무실하게 운영이 되고 있다는 것에 대한 뭐 그런 사례겠네요. 지금 제가 그냥 요새 들어서 이렇게 보게 되면 부서장이 책임이 없이 행정하는 경우를 상당히 많이 본 것 같습니다. 얼마 전에 이제 블루웨이 꽃게 조성 사업 같은 경우도 부서장이 분명히 뭐 적기에 심지 않고 십이월에 비 오는 날 심어서 당연히 이게 예상되는 실패의 원인을 부서에서 했음에도 불구하고 부서장이 하급 공무원한테 일을 떠넘기거나 이런 부분에 대해서 전혀 제재가 없습니다.
네네.
이런 거에 대해서 어떻게 뭐, 뭐 부서장 책임제를 진 것도 없고, 이동면 복합 커뮤니티 센터 관련해서 공사 중단을 책임지지 않은 사안에 대해 단장님까지 결재 라인이 올라가고 시장님까지 결재를 했는데도 불구하고 이 부분에 대해서 어떤 책임을 지겠다라는 말에 대해서 어떤 액션도 없어요, 시에서는. 그러니까 제가 지금 그 이번 행감 기간 때 어, 느낀 것만 해도 그렇거든요. 근데 제가 몇 건의 사례들이 지금 많은데 이런 부분에 대해서 부서장 책임제를 대입을 하면 어떤 책임을 져야 된다고 생각하십니까, 국장님?
그래서 뭐 일단 그 아까 말씀드린 블루웨이 사업이나 이동 커뮤니티 센터 같은 경우에는 그 잘못된 부분은 이제 감사나 조사 쪽에서 좀 조사를 해가지고 그 잘못, 네.
그러면 이게 잘못된 게 저는 오 분 발언을 통해서 이전에 조, 이전에 지적을 했잖아요. 근데 감사나 조사가 이루어졌습니까, 국장님?
아직까지는 이루어진 게 없습니다. 네.
왜 인지하자, 아, 인지하자마자 이거를 조사나 감사가 이루어지지 않았죠? 부서장 책임제를 시행하고 자치행정과에서 이 부분을 어, 저기 이 부분을 어, 담당하고 있잖아요. 그러면은 부서장 책임제를 져야 할 사안이라고 판단을 하셨을 텐데 이 부분을 그냥 묵과하고 계신 이유가 뭘까요, 국장님?
부서장 책임제라고 해가지고 자치행정국에서 탁, 타국까지 다 이렇게 관여할 수 있는 건 아니고요. 저희는 뭐 솔직히 인사 쪽에 관련돼서 제-, 자리 배치나 이런 인사이동 그런 부분이고, 예.
그렇죠. 그러니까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네.
이게 물론 감사 담당관이나 아니면 시장님의 뭐 결재 방침을 통해서 물론 뭐 책임을 확정할 수는 있겠죠. 하지만 인사를 담당하는 사람이니까 이 부분에 대해서 어, 일을 제대로 못하고 있고 인사 조치까지 필요한 사안이다라고 판단할 수 있는 근거가 되는 거잖아요. 그리고
그래서 뭐 저희, 저희가 그 아직까지는 그 부분은 인지하지 못하고 있었기 때문에요.
어떤 부분을 인지하지 못했어요?
아까 마-, 말씀하신 그 블루웨이 쪽이나 이동 커뮤니케이션, 네.
네. 네. 아, 본회의 돌아가는 거나 이런 걸 안 보세요? 신문을 안 보세요, 국장님? 안 보세요?
네, 신문은 못 봤습니다. 네.
신문도 그렇고 그러면 이 포천시 전반 돌아가는 일을 국장님께서 모르신다는 게 말이 됩니까?
아, 포천시 전체 돌아가는 일은 그 우리 기사 스크랩이나 이런 걸 통해서 보고 있고요.
그러면 공식적인 본회의에서 발언한 포천시 블루웨이 사업이 이렇게 진행되고 있다는 거에 대해서도 체크를 안 하셨다는 겁니까?
네. 그 부분은 그 먼저 의원님께서 오 분 발언 통해서 저희 그 지역발전과에서 이제 나가가지고 그 사후 처리를 한 거로만 보고를 받았습니다. 저는.
사후 처리를 안 했다고 <laughs> 말씀을 하셨고요.
네.
그리고 부서장 책임제를 지는 그 컨트롤한 부서이다 보니까 이게 만약에 부서장이 책임을 지는 사안이라고 하면 시장님한테 보고가 올라갔어야 되지 않나라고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국장님께서 이렇게 포천시 돌아가는 일을 공식적인 것도 잘 모른다고 하니까 저는 할 말을 뭐 더 이상 할 수가 없는데요. 어, 일단 매뉴얼에 대해서도 저는 정교하게 만들어졌는지도 모르겠지만 그 정결 규정이 민선 칠 기나 민선 팔 기 때 어떻게 변경됐는지 이 부분에 대해서 의회에 제출해 주시고요.
네, 알겠습니다. 네.
어, 일단은 과장님, 부서장 책임제에 대해서 우리 그럼 자치행정과에서 뭐 진행하고 있는 것들이 없나요? 전혀?
일단 부서장 책임제에 대해서 이제 각 국, 국장이나 과장이 이제 각 맡은 국이나 과의 일을 책임지고 일을 하려는 부분인 거고요. 지금 말씀 주신 내용들도 이제 뭐 저희도 인지하고 있어서 이런 부분들은 저희 인사 쪽으로 할 수 있는 부분들은 지금 여기서 말씀드리긴 그렇지만 좀 조치를 취해 나가고 있다는 말씀을 드리겠고요.
이것과 관련해서 인사를 조치를 하는 건지 아니면 그냥 별개로 인사 조치를 하는 건지 그거는 뭐 구분에 명확하게 할 수가 없잖아요. 그리고 저희 자치행정과에서 이런 부분에 대해서 컨트롤하는 부서잖아요, 어쨌든.
그렇죠.
네. 근데 부서장 책임제에 대해서 뭐 한 건도 뭐 책임진 사례가 없고 이 부분에 대한 매뉴얼도 정결 규정만 바뀌었다고 하고 책임지는 사안은 없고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일단 정결 규정을 옛날 부시장이 하던 거를 하던 업무에 대한 정결을 국장, 국장이 하던 걸 과장 이렇게 많이 내려놔서 그 부서장들이 책임지고 일을 하라는 부분들인 거고요.
네.
부서장 책임자라서 저희가 뭐 크게 컨트롤할 수 있는 부분이 각 분야별 맞게끔 컨트롤하는 거고, 지금 말씀 주신 대로 각 과장이나 국장이 못하는 부분들은 뭐 업무상 잘못된 부분들은 감사나 조사를 통해서 신분상 조치나 이 부분들을 해야 될 것 같고요. 저희는 이제 금평이나 인사 쪽으로 이런 부분들을 해결하려고 있고, 지금 말씀 주신 부분들은
그러니까 그럼 부서장 책임제를 통해서 금평이나 인사 조치에 반영이 된 부분이 있나요?
네, 있습니다.
있나요? 그럼 그 부분에 대해서 자료를 별도로 제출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네. 이름은 제하고 제하고 그 부분에서 표시만 하고 드리도록, 예, 예.
네, 이름은 상관이 없습니다. 네. 네. 어떤 사안 때문에 어떤 조치로 자치행정과가 조치를 했는지에 대해서 어, 그 부분을 별도로 제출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런 부분, 뭐 어떤 사유로는 아니고요. 저희가 이제 과장, 국장, 금평할 때 그런 부분들의 문제를 했던 부분들에 대해서는 많이 하향 조정해서 금평을 했고, 성과 상역, 그 성과 연봉 책정할 때도 그런 부분들이 반영이 돼서 했던 부분들이 있고요. 또 시장님이 좀 매주 금, 금요일날 둘째, 넷째 정책회의를 하게 됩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들, 국장들이 책임지고 일을 안 하고 하는 부분들에 대해서는 질타를 하시고 담당 국장, 과장 다 현장 나가서 확인해서 별도로 보고를 하라고 이렇게 지시를 하고 계십니다.
그러니까 그 어떤 사유로 했다는 거에 대해서 납득이 가야 인사 담, 인사를 당하는 사람도 이해를 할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그런 부분들, 그러니까 시장님이 질책했던 부분들, 뭐
네, 네. 네, 그러니까 본인도 알고 있죠. 그런 부분에 대해서 그러면.
글쎄 뭐 본인 우리 직접
아니, 본인이 알아야 이거에 대해서 책임을 진다는 사유로 인사조치를 되는구나 이거를 알지.
제가 여기서 뭐 알고 안 알고는 모르겠지만 짐, 질의에 짐작해서 알 수도 있, 있다고 생각이 드는데 제가 여기서 학원적으로
네. 그거는 그거는 책임 있는 인사랑은 좀 거리가 먼 것 같아요.
아니 그러니까 내가
그냥 자의적으로 아, 이거 좀 누가 봐도 잘못했다고 하니까 인사조치가 됐겠지라고 안- 하는 게 아니고 너는 이렇게 이렇게 해서 이런 잘못이 있어서 인사조치를 한다라는 거를 알아야 이게 책임 있는 인사가 되는 거잖아요.
그런 부분들은 이제 본인이 나중에 겪겠죠. 그리고 지금 금평이나 성과 연봉 같은 경우도 어 내가 이 정도밖에 안 되나 더 나보다
그냥 추측에 근거해서 인사하는 사람이 생각을 해야 되는 건가요?
해서 하는데 하는 부분, 예, 그렇게 했다면 저희가 당신은 여기서 이렇게 이런 문제가 있으니 안 된다. 이렇게밖에 안 된다. 평가를 우리가 직접 그분들한테 통보하기에는 그렇고 다만 본인은 느낄 겁니다. 시장님이 질책하는 사항, 언론에 나오는 사항들 보면 본인은 아, 내가 일을 잘 못하고 있구나.
아니, 그거는 인사, 인사가요, 투명하지 않은 거예요. 그냥 뭐 여러 가지 인사라는 게 딱 그 사유만으로 할 수 있는 건 아니잖아요. 그 인사 담당 관련된 사람이 다른 민원에 있어서 뭐 여러 가지 엮여 있을 수도 있고 여러 가지 사안이 있는데 책임 있는 인사 조치를 했다고 하면 그 인사 조치를 받은 사람이 이러한 부분에 대해서 책임성 있게끔 하, 하기 위해서 인사조치가 이렇게 됐다는 걸 인지하고 있어야 돼요. 아, 뭐 알겠지. 연봉이 깎이니까 뭐 이런 부분이라는 게 뭐 막연히 알겠지. 이렇게 하면은 투명한 인사가 진행이 되지 않습니다. 그러면 말 그대로 인사권자 뭐 기분 나쁘거나 아니면은 이쪽으로 보내고 싶은데 막연하게 인사조치 해놓고는 알고 보니까 뭐 그랬던 거 아니야? 이렇게 될 수도 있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사유를 정확하게 얘기를 해야 인사를 뭐 인사조치 당한 사람도 납득을 하고 책임을 진다는 그런 생각하에 인사조치를 그 받아들이겠죠. 그렇지 않고서야 이렇게 인사조치를 막연하게 하시는 거는 좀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이런 인사 시스템에 대해서 좀 전반적으로 어, 개선을 해주시고 시정해 주시기 바랍니다. 아, 그리고 국장님, 이거 저희 의회에서 일어났었던 일은 그때 국장님 참석을 안 하셨나요? 오 분 발언이나 이런 부분들을 인지하지 못하고 있다는 거에 좀 정말 놀라서요.
먼저 그 블루웨이 건은 제가 인지를 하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 보고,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그 담당 팀장이 와서 이제 보식하는 걸로 저희한테 보고를 한 사항은 있었습니다.
아니, 물론 잘못한 거는 당연히 그 부분에 대해서 그 원래대로 그 부분은 보강을 해야 되는 게 맞죠.
예. 음, 네, 네.
근데 잘못한 행위에 대한 책임을 말하는 거예요.
네네.
그럼 모든 사람들이, 자 보세요.
아니, 근데
도둑질을 한 사람이 물건을 갖다 주면 도둑질 한 사람이 아닌 게 되는 거 아니잖아요. 도둑질을 한 사람은 처벌을 받아야 되는 게 맞잖아요. 예를 들면. 근데 행위를 고의적으로 이렇게 실패할 수 있는 사업을 진행하고 나서 아, 이걸 실수를 이제 나중에 보강하면 된다라는 차원에서 아무런 책임도 지지 않으면 이게 무슨 부서장 책임제냐고요. 어, 걸렸네?
나중에 또 식재하면 되지. 이렇게 부서장 책임제인가요? 애초에 이런 일이 없도록 사업에 면밀히 검토하고 진행할 수 있게끔 해서 책임을 지우게 하는 거잖아요. 권한을 주고. 근데 책임을 지질 않는다고요.
아니,
이동 복합 커뮤니티 센터도 그렇고.
그러니까 그 저희도 뭐 이제 국장이 여섯, 네 명 정도, 여섯 명인가 이렇게 있잖아요. 그 국장들이 일단은 자기 밑에 있는 과를 관리를 하는 부분이고요. 그리고 저희가 뭐 인지를 했, 그런 걸 인지를 했다고 해서 사사건건 다 인사를 할 수 있는 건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인사조치, 제가 인사조치에 대해서 인사 파트를 하고 있으니까 얘기를 하는 건데 인사조치뿐만 아니라 다른 부분에 대한 책임을 다 말하는 거예요.
네? 네. 네, 네, 네.
징계든 인사든. 뭐 물론 다 그런 부분들을 이해 저기 할 수는 없겠지만 어떤 책임을 지는 사례가 없다고 하잖아요. 지금 국장님께서도 말씀하시듯이.
일단 그럼 저희 그 뭐 아까 말씀하신 블루웨이나 이동 커뮤니티 센터 같은 부분에 대해서는 저희가 그냥 감사나 조사 쪽에 좀 의뢰를 해가지고 감사를 좀 할 수 있도록 그렇게 좀 하겠습니다. 저희가 뭐 직접적으로 감사할 수 있는 권한이 있는 게 아니기 때문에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잘못한 부분에 대해서는 인사조치를 시킬 수 있지만 그 부분이 진정 잘못된 부분인지 이런 부분은 저희는 인지는 하지만 저희가 뭐 그 사람을 뭐 징계를 준다든지 그런 부분을 할 수 있는 부분이 없기 때문에 말씀드리는 겁니다.
그렇죠. 그러니까 인지만 하고 그냥 아무 조치를 취하지 않았던 부작위 상태 행정행위에 대해서 저는 질타를 하는 겁니다.
예.
국장님께서는 막중한 자리에 위치해 하고 계신데도 불구하고 인지만 하고 아무 조치를 취하지 않고 있다는 것만으로도
근데 모든 일이 조금 잘못했다고 해서 다 징계나 이런 걸 줄 수 있는 상황은 아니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그, 그 발언 자체도 저는 이해가 가지 않습니다.
네.
조금 잘못했다고 생각하시는 건가요? 아니면 그 과정을
아니, 아니 본인, 일단 본인이 실수하는 부분도 있겠지만, 네.
실수인지 미필적 고의인지 이런 거 안 따져보셨죠?
아, 그거는 감사나 조사 쪽에서 조사해야 될 부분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담당 관련된, 그러니까 저는 그래요.
네.
부서장 책임제의 그 큰 틀을 말씀드리는 거예요. 어떤 부서나 이런 사안에 대해서 캐물으면 이거는 감사나 조사 쪽에서 하는 거지만 좀 부서장 책임제를 컨트롤하는 국장님으로서의 답변을 듣고 싶었는데 그런, 네.
아니, 부, 아까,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부서장 책임제는 자치행정국, 저, 전체적으로 저는 다 관리를 하고 있지만 그래도 제가 관리하는 일단 여덟 개 과 위주로 관리를 하고 있고요. 또 나머지도 국장님이 계시지 않습니까? 그 국장님들이 자기 과를
네, 그렇죠. 그러, 그렇죠. 그러니까 제가 인사 파트에 대해서만 <laughs> 한정해서 말을 해도 지금 되게 불투명하게 운영되고 있는 거 아시잖아요.
<laughs> 네.
그러니까 제가 자료를 보고 나중에 추후 다른 자리에서 이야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네.
과장님께서는 자료 요, 그 요구한 거 제출 나중에 해주시기 바랍니다. 이상입니다.